GL 채널.
안녕하시 콜라 덧밭의 공락입니다. 현시각으로 크리스의 팡파레가 첫 방을 맞이했네요. 친구들 반가워요. 제가 최근에 방송한답시고 베이블레이드 E9 스탠다드 경기장을 구입했습니다. 사람들의 추천으로 샀는데요. 입문용으로는 이게 좋다고 하네요. <laughs> 저는 경기장을 처음 갓배틀 세트로 사려고 했었는데, 싸게 사려고 했었는데 한 발 늦어버렸죠. <laughs> 베이 들어있는 걸 살려다가 월급도 늦게 나온 게 너무 늦어버려서 어쩔 수 없이 베이 들어있는 거는 다음 기회로 넘기고 아무것도 없는 이 스탠다드 경기장을 샀답니다. 근데 이거 하나만 살 수 없었답니다. 베이와 같이 샀는데요. 이 베이와 같이 리뷰하겠습니다. 오늘의 베이는 블라스트 지니어스, 조슈아 형님이 사용하시는 베이인데, 근데 조슈아 형님 참 멋진 캐릭터인데 막판 왜 비호감이 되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laughs> 크리스는 너무 슬퍼요. 자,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도레미 짠. 자, 완성은 되었고요. 이게 레이어가 특이한 게 이게 보통형 이렇게 들 수도 있어요, 이게. 그리고 드라이버는 가드라는 드라이버인데, 그 다음에 디스크는 5라고 하고, 요 밑에 있는 프레임이 글레이브라네요. 많이 몰라서 미안해요. 내가 좀 모르던 게 디스크 종류를 잘 몰라요, 내가. 물론 드라이버도 약간 좀 헷갈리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와, 이거 참 그 뭐지? 이 밑에 부분이 그 스크류 트라이던트 렌부 버전의 그 볼카닉 드라이버 그것처럼 이렇게 딱 서질 수 있는 것 같네요. 이게 한번 돌려볼게요. 3, 2, 1, go. 오, 이렇게 잘 돌아가네요. 이게 그 바람의 정령 그 알라딘에서 그 진 있잖아요. 그게 딱 모티브가 된 팽이네요. 그러고 보니 그 지니어스에 그 지니가 붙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블라스트 지니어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그 제자리에서 잘 돌아가긴 하네요. 저도 그 조만간 그 조슈아 형님을 준비하고 있긴 한데 조슈아 전용 컨텐츠는 아무래도 그 먹방일 가능성이 좀 높아요. 내가 동경하는 형님이 그 <laughs> 조슈아 형님인데 이게 그 스크류 트라이던트 그 볼카닉처럼 서지진 않네요. 이렇게 해서 그 스크류 트라이던트와 블라스트 지니어스 한번 붙어볼게요. 3, 2, 1, go 슛! Go 슛! 너무 순식간이죠? Go 슛! Go 슛! 약간의 차이로 블라스트 지니어스가 승리했습니다. 그럼 개조형으로 바꿔볼게요. 제가 그 스크류 트라이던트에는 11 리치 웨지를 장착해주고, 그리고 블라스트 지니어스에는 그 플래닛을 장착해줬습니다. 붙어볼게요. 3, 2, 1, go 슛! Go 슛!
둘 다 치열한 경쟁까지 가네요. 누가 넘어질 것인가? 근데 약간의 차이로 스크류 트라이던트의 승리했습니다. 외지가 좋긴 하네요. 블라스트 지니어스에는 11 리치 외지를 바꿔주었고, 스크류 트라이던트에는 바로 가드로 바꿔줬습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3, 2, 1, 고, 슛! 고, 슛! 제가 잘못 눌러 내린 탓에 또 스크류 트라이던트에 승리했습니다. 정식으로 한번 붙어볼게요. 3, 2, 1, 고, 슛! 고, 슛! 역시 그 최강 상태로는 저의 스크류 트라이던트의 승리네요. 크리스의 스크류 트라이던트요. 생각해보니까 한 번 더 붙어봐야 될 것 같아요. 블라스트 지니어스도 한번 그 제시도 한번 그래야죠. 스크류 트라이던트에 디스트로이를 장착해줬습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3, 2, 1, 고, 슛, 고, 슛. 바로 들어갔다 치고 있네요. 그냥 역시 뭔가 좀 안 되네요 이거. 블라스트한테 아처의 이터널을 바꿔주었습니다. 갑니다. 3, 2, 1, 고, 슛. 3, 2, 1, 고, 슛. 와, 역시 아처의 이터널이 승리를 하게 되네요. 역시 제가 사랑하게 된 베이 블라스트 지니어스. 몇 번은 졌지만 멋진 활약을 자랑해줍니다. 이기려고 하는 마음에 감동받았어요. 그 제 주특기인 아처 헤라클레스의 그 플래닛 타입을 바꿔서 돌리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니, 엔딩은 따로 할게요. 3, 2, 1, go 슛! Go 슛! 와, 역시 제가 사랑하는 아차 헤라클레스의 승리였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면은 컬러도 너무 예쁜 것 같고 잘 산 것 같긴 하네요. 근데 마스터전에는 그 맥을 출 수 있을지가 좀 걱정되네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리뷰인 그 블라스트 지니어스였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laughs> 11월 달에 마스터전은 불참하게 되었습니다. 12월 달로 노래해야죠. 어제 그 마스터 형님을 만날 수 있는 날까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2, 1, go, 3, 3, 2, 1, go, 슛. 2, go, 슛. Go.
이번에 그 크리스 전용의 하트 셀러맨더와 오르빗으로 대결해 보겠습니다.
자, 스타미나 싸움. 샐러맨더 승리. 스핀 피니시. 버스트. 아, 버스트.
기분이 좋지 않네요. 조금 풀어야겠어요.